주택 가격이 오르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사실 이제 일자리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이사 가시려고 계획하고 계신가 봐요.
네네.
예, 그 하계 극동 건영 아파트, 벽산 아파트. 그거 맞으시죠?
네네.
예, 여기서 지금 상계주공 3단지, 그리고 금호동에 있는 벽산 아파트.
네.
이 두 개를 이제 보셨는데, 사실 그러니까 지금 집은 이제 뭐, 제외하고 이 가실 곳 지금 두 군데를 보면은 금호동하고 상계동, 금호동이 훨씬 좋거든요.
네. 네네.
예, 금호동으로 가시면 되는데 <laughs> 왜 고민이실까요?
네.
응, 응, 예, 예,
우선은 이제 GTX랑 이렇게 그쪽에 업무지구 이런 게 이제 개발되고 있는 노원이라는 이게 인근에 살다 보니까 이제 눈에 보이는 곳이고 이제 아이 교육이랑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이제 그쪽을 보고 있다가 아이 교육이 끝나면 저희가 이 노원에 있을 필요성이 별로 없어서 좀 더 이제 중심으로 가볼까 하면서 지금 이게 비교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네, 예, 예, 예. 아, 맞아요. 네, 네, 네. 예, 예. 음, 음, 네. 음, 네. 그러면은 지금 이 하계동에서 바로 금호동은 못 가시는 건가 봐요?
네네. 네네. 우선은 아이 교육이 끝나는 시점까지는 노원에 조금 거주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예. 네, 알겠습니다. 그 하계동에 있는 벽산 아파트는 30평대인가요?
네네.
예, 30평대 언제 사셨어요?
3년 좀 넘은 것 같은.
아, 3년 좀 넘었어요? 그러면은 시세 차익이 어느 정도 되셨을까요?
네네네.
시세 차익이 지금 한 3억 정도?
아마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왜 여쭤보냐면, 당연히 일단 중심부 쪽으로 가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요.
네네.
물론 상계 주공 3단지도 좋거든요.
네네.
위쪽으로 이제 그 차량기지 쪽으로 일자리도 생기고, 물론 이제 창동역에도 뭐 GTX 호재가 있고 아주 좋은 호재들이 있어요.
네네. 네네. 네.
근데 우리가 주택 가격이 오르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사실 이제 일자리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이 주공 3단지 위쪽으로 들어오는 그 일자리하고 지금 금호동 위쪽에 있는 중구 종로구의 그 거대한 업무단지하고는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아파트의 가치를 보고 뭐 미래를 본다 하면은 당연히 중심부 쪽으로 가시는 게 맞아요.
아, 네. 네.
근데 제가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상계동은 바로 이사를 갈 수 있는데 하계동에서는 금호동으로 바로 이사를 못 가잖아요.
네네. 네네.
예, 그러면은 사실 지금 거주주택 하나이신 거죠?
네네.
예, 그럼 비과세를 못 받게 되세요. 좀 이따가 이사를 하게 되면은.
네네.
예, 지금 오늘 대책 그 나온 거 보셨죠?
네.
예, 이제 이사를 갈 때도, 그러니까 지금 12, 16 대책에 따르면 우리가 이사를 가고 나서 그 다음에 1년 내에 이 집을 처분을 해야 되고 그 새로운 집을 샀을 때 1년 내에 입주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입주를 못 하는 상황이잖아요.
네네. 네.
예, 그러면은 저 같으면은, 일단 저 같으면은 지금 여기 극동아파트에서 상계주공 여기를 먼저 가셨다가 예, 진짜 이사 갈 수 있을 때 그때 금호동을 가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만약에 지금 이쪽 극동 아파트를 팔고 그쪽을 전세를 주더라도 이게 안 된다는 거죠?
네. 아, 어디를 전세 줘요? 여기를?
금호동을 만약에 구입을 해서 저희가 이제 여기 노원 쪽에 전세를 살고 그쪽을 전세를 준다는 것도 지금 불가능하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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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년 내에 전입을 해야 우리 지금 3억 올랐잖아요.
네네.
3억 오른 부분에 있어서 지금 비과세를 받아야 돼요. 지금 살고 있는 집이기 때문에 여기서 깎일 수는 없잖아요.
네. 네네.
그죠?
올해 안에 팔더라도요?
예, 올해 안에 팔면 올해 안에 팔고 그 금호동을 1년 내에 전입을 하시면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데 1년 내에 전입 못 하시죠?
네네. 네. 아, 네.
예, 그럼 비과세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 3억에 대한 양도세를 내셔야 돼요.
아, 아,
그러면은 1억 정도, 1억 좀 넘게 내실 수가 있거든요.
아,
예, 너무 아까운 금액이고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이사를 이렇게 지금 바로 가지 않으면 그러니까 거기가 좋다고 해서 전세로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지금 안 되게 돼 있는 시스템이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저라면은 이거 세금 내느니 사실 이 상계 그 주공 3단지도 괜찮거든요.
네.
그래서 이쪽으로 먼저 가셔서 그리고 얘가 그 하계극동보다는 조금 더 이제 좋은 입지에 그리고 좋은, 아니 좋은이 아니라 조금 더 새 거고 그리고 이제 용적률도 낮기 때문에 그냥 어찌됐든 간에 뭐 재건축 지금 뭐 굉장히 이슈가 많지만 그래도 이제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옆에 뭐 재건축도 뭐 진행이 되고 있고 뭐 약간 이렇게 이슈가 되고 있는 지역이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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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비교하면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이주하시는 거 좋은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뭐 GTX 뭐 들어오고 이쪽에 또 개발되고 이런 이슈들이 있으니 한번 이쪽으로 갔다가 그리고 자녀 교육 끝나시고 그다음에 중심으로 이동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하계극동에서 이 금호동, 금호벽산으로 가시면 대출 받아야 되지 않으세요?
거의 대출은 없을 것 같아요.
아, 대출은 없을 것 같으세요?
네네.
예, 제가 이제 혹시라도 이제 왜 여쭤봤냐면은 만약에 대출까지 받아야 된다고 치면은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면은 6개월 내로 또 전입을 해야 돼요.
네네.
지금 이번에 대책 나온 게.
네.
그게 이제 7월 1일부터 실행이기 때문에 예, 이제 뭐 지금 만약에 집을 알아봐서 뭐 대출을 받고 이사를 간다고 하면은 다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일단은 네.
그럼, 네, 혹시 하계극동 아파트 자체의 전망은 또 어떨지 혹시 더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내가 살고 있는 집이잖아요. 예, 그러면 무조건 전세보다는 이제 거주하시는 게 그러니까 내가 이제 매수를 해갖고 내 자가로 이제 갖고 계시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요.
네네. 네네.
일단 세계적으로 너무 이제 금리도 다 초저금리고 일단 초저금리라는 것 자체가 유동자금이 계속 이제 풀리는 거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거 가치가 상승한다라는 그런 개념보다는 현금 가치가 떨어지니까 명목 가격은 일단 오르게 돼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얘도 좋지만 일단 얘가 더 좋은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는. 예, 그리고 이제 연식도 덜 됐고.
아,
그리고
그 한 번 더 이쪽으로 갈아탔다가 가는 방법이.
예, 갈아탔다가 여기서 뭐 2년 이상 거주하실 거잖아요. 그럼 이쪽에서 또 중심부 쪽으로 갈아타시고 여기서 지금 중심부 쪽으로 가시는 게 전 개인적으로는 좋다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여건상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 예, 이렇게 한번 갔다가 갈아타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